미국의 골디락스 고용지표에 나스닥 이 퍼센트 상승, 국채금리는 급락. 그동안 미국의 물가에 상방 상승 압력을 가해온 노동시장 과열이 완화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지표가 나오면서 뉴욕 증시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. 고금리가 장기화할 것이란 기대도 약해지면서 미 국채 수익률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사백오십 점 영이 포인트, 일 점 일팔 퍼센트 오른 삼만 팔천육백칠십오 점 육팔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육십삼 점 오구 포인트, 일 점 이육 퍼센트 오른 오천백이십칠 점 칠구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삼백십오 점 삼칠 포인트, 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오백오십육 점 삼삼에 각각 마감했습니다. 이날 발표된 미국의 사월 고용보고서가 미국 경제의 연착륙 시나리오를 지지하는 골디락스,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상태의 수치를 보이면서 시장이 환호했습니다. 미 노동부에 따르면 사월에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는 전월 대비 십칠만 오천 건 늘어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였던 이십사만 명을 큰 폭으로 밑돌았습니다. 실업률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주간 임금 상승률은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로 둔화하면서 미 노동시장이 식어가고 있음을 전반적으로 시사했습니다. 고용의 초과 수요에 기반한 뜨거운 고용시장은 그동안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을 높이는 주된 요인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. 고용시장 약화를 시사하는 이날 보고서는 미 연방준비제도가 조만간 금리 인하를 개시할 수 있다는 기대를 되살렸습니다. 금리 인하 기대감 강화에 에이엠디가 삼 점 영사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점 이이 퍼센트, 엔비디아가 삼 점 사육 퍼센트, 메타가 이 점 삼삼 퍼센트 등 기술주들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전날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한 애플은 천백, 천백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식에 이날 육 퍼센트 급등 마감했습니다. 바이오테크 기업 암젠은 실적 호조와 비만 치료제 기대에 십일 점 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미 채권 수익률은 급락했습니다. 전자거래 플랫폼 트레이드웹에 따르면 미 국채 십 년물, 십 년물 수익률은 이날 뉴욕 증시 마감 무렵 사 점 오 퍼센트로 하루 전 같은 시간 대비 팔 비피 하락했습니다. 통화정책에 민감한 이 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도 같은 시간에 사 점 팔일 퍼센트로 하루 전 대비 팔 비피 떨어졌습니다. 존 행콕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의 에밀리 롤런드 최고 투자 전략가는 이번 고용지표는 경제가 과열될 수 있다는 시장의 우려를 덜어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되살렸다라며 고용시장의 나쁜 소식은 연준이 연내 금리 인하가 가능함을 의미한다라고 말했습니다.